어? 바람이, 어, 바람이 없네, 이거. 바람이 많아. 일부러 그러는 거야?
야, 선배님이 먼저 해줘라, 강현아.
그래요.
네가 먼저.
반 막걸리네.
응, 어, 먹어봐야 돼.
오랜만에 쭉 쉬다가 나오신 임양준 운전부. 원래는 싹 뛰어야만 되는데
다 뿌리세요, 그냥. 우리 팀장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제 사장님 하시고.
예?
막걸리 맛 좋아.
여기다 놓고 절을 세 번 하세요.
예.
절을 세 번 하세요.
세 번 하는 건 두 번만 아니고.
절을 세 번. 이거 초상집이고 그냥 홀수로 하는 게 세 번 하시면 돼. 안전비행하게 해달라고.
안전비행해 주십시오.
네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전비행 하세요.
안전비행 하세요.
이건 줄, 줄을 저기다 끼워.
응.
세, 세 번만 이렇게 쭉 하고 나머지는 드세요.
뭘 먹어.
그래봐야 한 번 먹으면.
아, 우리 다 같이 합시다. 이,
그거 내가 따라드릴게요.
아, 사장님이 가서 우리 한꺼번에 가서 하면 돼.
팀장님이.
어? 한 사람들은 안 해도 돼.
자, 안전비행하게 해주십시오.
안전비행 하세요. 경각산 항상 안전하게 비행하게 해주세요.
응?
재밌게 비행하게 해주십시오. 그럴 때 잘해. 경각산 and 다른 곳 이렇게 경각산만 하지 말고.
막걸리 먹어봐요, 이거. 네?
막걸리 맛 좋아. 동진이 한 모금 해.
동진님,
아유.
먹을 거예요?
먹어 그냥 반만 해. 조금만 해.
한 숟갈 신기, 신기한 맛.
저분
아, 그, 음, 음, 맛있는데? 반맛인가? 응, 반맛이야. 반맛. 반맛이야, 반맛.
음.
달콤한 게 맛있다.
왜요?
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.
응.
어, 냉장고 넣으면 되겠다.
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
뭔지. 네.
공진표.
이것은 이제 사용하는 방법도 배워야 되고.
아, 거기 써있네.
어.
사용 후 반납. 사용 반납이래 그래가지고.
아니야, 안 해도 돼요.
아, 이걸 왜 여기다 붙였어요? 이 옆인데.
어디다가?
이, 저기, 저기, 저기.